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손서영입니다. 우리 오늘 행사 준비하면서 폭설이 온다 그래서 정말 많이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무리까지 여러분들하고 걱정 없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또한 기쁨이었습니다. 오시는 동안에 그리고 하루 동안의 교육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즐거운 모습을 놓치지 않아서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진짜 우리 같이 동료분들에게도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셀프 리더 코스 과정은 저희가 11월 지난달에 1박 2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달에 one day로 여러분들에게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저는 어떤 리더가 되기를 원하냐면 셀프 리더. 우리는 독립적인 비즈니스를 하는 모두 팀 파트너이고 또 우린 모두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꼭 가야 되는 게 내가 셀프 리더, 셀프 자기 경영을 할 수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내 자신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 한 컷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오시면서 제가 뒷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한 분 한 분 오시면서 그런데 PM 너무 좋아요. 그런데 만만치 않아요. 힘들어요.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비즈니스, 인생 이야기할 때 마라톤과 같다, 삶이. 그쵸? 우리가 뭔가를 성공하는데도 마라톤과 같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공하는 건 산을 오르는 거와 같다. 그런데 우리가 힘들지 않아서 성장하고 힘들지 않아서 성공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이 드세요? 그럼 지금 여러분 힘듦이 어때요? 그리고 방황하고 있다면 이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성공하는, 성장하는 과정에 무조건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좌절도 어려움도 극복하는 것도 처음 단계는 이 사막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모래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어려워도 어때요? 그냥 흩어져 버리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언제 변할지 몰라요. 뭐에 따라? 바람에 따라. 그래서 사막에 가면 굉장히 위험해요. 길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려움, 힘듦이 왔을 때 내가 모래 같은 사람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뭔가의 비전, 내가 비전 있는 사람이야 하면 무엇을 이야기해요? 한 번만 넘겨줘 볼래요? 네, 산. 어떤 사람은 낮은 평탄한 산을 오르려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목숨을 다해서 산을 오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여러분들이 꿈꾸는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비전이 평탄한 비전을 꿈꾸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는 불가능이라고 하는, 아무도 도달할 수 없다고 하는 비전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산을 오를 때 어떻게 올라야 되는지, 쇼펜하우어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산을 오를 때, 정상에 오를 때는 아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돼요. 뭐만 해야 돼요? 오를 것만 생각해야 돼요. 잠깐의 잡생각을 했다가는 여러분이 비전에서 멀어질 수 있어요. 저는 PM의 비즈니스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오르려는 정상이 얼마나 높느냐에 따라. 저희가 산악회 하잖아요. 이번에 산악회 때 제가 작년도에 우리가 전체 산악회 때 다음에 엄홍길 대장님을 초대해서 우리가 전국 산악회에 한번 같이 등반하고 싶다. 이건 내 꿈이야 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속리산에서. 그런데 참 희한하죠. 그렇게 꿈꿨는데 같이 함께 하는 <laughs> 산악회 협회 이사님이 팀 파트너로 등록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국 PM과 산악회 협회와 지금 협약을 맺는 준비하는 지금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산악회를 초대했어요. 제가 버킷리스트 중에 안나푸르나를 가는 게, 트레킹하는 게 제 꿈이에요. 근데 이분이 가슴이 심장이 너무 뛴대요. 그런 꿈이 있는 여성을 만나서. 그래서 바로 산악회 초대했죠. 산악회 이번에 되게 힘들었어요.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이사님 잘 들어가셨어요? 이렇게 문자를 했더니 사진이 어마어마한 사진을 저한테 보내는 거예요. 지금 같이 산악, 히말라야에서 그분들은 산악을 죽음하고 맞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병신들하고 지금 술 한잔 하고 있다. 그래서 히말라야에 가가지고 9개의 손가락을 동상을 입어서 잘라내고 그 다음에 발이 절단되고 전부 다 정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산을 오르는 누군가는. 그럴 때 제가 놀래가지고 그분은 왜 동상에 걸렸어요? 왜 9개 손을 잘렸어요? 방심했던 거예요. 너무 히말라야에 오르고 난 다음에 넉다운이 돼서 텐트에서 잠을 잤는데 손가락을 내놓고 잤대요.
음, 어머나.
동상에 걸리는지 모르고 그 방심하면 안 된다 소리. 그래서 어쩌면 삶도 그렇고 우리가 비즈니스도 그렇고 그런 비장한 자세가 있는 분들이 아마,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왜 목숨을 걸고 산을 올라요? 도대체 제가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또 하나 질문이. 그런데요, 그분들하고 지금 하는데 다 이사님이 우린 다 병신이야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데요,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아우, 자리 잘못 앉았어.
그런데 제가 범인이 아니어서 저는 소인배여서 이런 거 물어보고 싶어요. 어떤 거? 근데 내가 이렇게 신체가 불구가 됐는데 산을 오르고 난 다음에 후회되지 않으세요? 그거에 대한 다시 후회는 없을까요? 너무 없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내가 도전한 그것으로 아마 행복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또한 비즈니스에서 힘듦이 우리 많은 이야기 하죠. 비즈니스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근데 뭐가 힘들어요? 사람이 힘들어요. PM만 그래요? 다른 데도 그래요?
딴 데도 그래요.
그런데 제가 오랫동안 비즈니스 하면서 저희 자녀들에도 그렇고 저희 퍼스트 리더님들은 저의 영향력을 가장 많이 받잖아요. 뭔가가 문제가 생겨서 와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디 수준으로? 내 수준으로. 심각한 문제로 와요. 그리고 무너질 것처럼 사막의 이 모래처럼 흔들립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 문제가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냐?
음.
그 문제 아니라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물론 내가 존중받아야 되는 게 먼저지만 그 상대와의 갈등은 내가 존중해주지 못해서 아니면 그 사람을 충분히 이해해주지 못해서 이런 것들에서 갈등에서 오는 게 아닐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듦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어떤 산을 원하는지 내 비전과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이그룹이요. 그런데요. 한 번만 더 넘겨줘 볼래요? 그러면 내가 먼저 어떤 사람? 큰 산. 어떤 거에도 흔들리지 않는 큰 산. 준비돼 갈까요?
네. 저도 지금도 훈련 중이에요. 완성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기본기요. 무슨 일을 하는데 기본기가 없이 성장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어떤 일이나 똑같아요. 기본기가 없이 성장한 사람은 어때요? 성장이 정체가 돼요. 운동도 똑같아요. 그런데 그 정체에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기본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셀프 리더 코스 과정도 사실은 기본기 과정입니다. 그런데 내년도에요. 2025년도 이 기본기 과정 정도는 누가 할 수 있다? 우리 PT님들이 전부 다 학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도부터는 이 셀프 리더 과정은 우리 PT님들과 함께 OT 과정 이런 것들을 충분히 아마 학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조이그룹에서 내년도에 확대할 기본기들입니다. 줌 weekly 미팅은 weekly로 이제 많은 분들이 접속해서 가장 기본을 배울 수 있는, 그동안 WMC에 맞춰서 저희가 quick IMM을 도전할 수 있었죠. 그런 분들을 롤 모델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고 여러분들이 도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quick IM 프로모션에 맞춰서 저희가 줌 미팅을 활성화를 시켰는데 그 결과로 IMM들이 매달 2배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부터는 기본기로 돌아가는 weekly 줌 미팅을 준비하려고 하고요. 지역별 weekly 미팅은 조이그룹의 가장 강점은 저는 팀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높은 산을 함께 오르는 동료와 같이 목숨을 걸고 할 때 다른 사람이 성장하는 거, 앞에 나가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린 같이 함께 성장하면 더 크게, 더 빠르게, 더 높게 성장할 수 있는 게 지역별 weekly에서 우리가 함께 adaptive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거고요. 파이프라인 미팅, PT summit 여행, 그다음에 독서, 산악회, IM 트레이닝이요. 이게 이제 내년도에 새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트레이닝인데요. 제가 올해까지 지켜보면서 우리 리더님들이 IMM, quick IMM 이런 걸 통해서 개발할 수 있는 능력들은 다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문제인 것 같아요. 저희도 문제도 봐야죠. IM까지만 가시는 것 같아요. IM까지가 목표시면 안 돼요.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더 높은 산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VP, EVP, PT를 갈 수 있도록 그룹에서는 그동안의 오피니언 리더 우리가 워크샵을 2달에 한 번 진행했던 걸 앞으로 IMM 분들을 위한 IM 이상 분들을 2개월에 한 번씩 워크샵에서 여러분들의 기본기, 그 다음에 실력, 함께 동기부여 모든 교육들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와.
내년 1월, 3월부터 진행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영 리더를 위해서는 올해 2025년도 저희 영 리더 2030을 위한 목표는 많은 프로그램들을 개발할 거고, IMM 분들 100명을 개발하는 게 조이 그룹의 목표입니다.
4월이요? 필요해.
오늘 참석한 영 리더님들, 대상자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네, 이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모두 다 IM이 될 생각에 맞게, 네. 그 다음에 pre-develop도 더 강화하고 IMM 트레이닝에서 더 세분화하면서 아마 저희가 독서 기본 과정이라던가 셀프 리더 코스 과정이라던가 이런 건 3P와 함께 같이 영위하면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컨퍼런스요. 컨퍼런스는 6개월에 한 번씩 진행되는 여러분들 성과에 대한 인정입니다. 물론 외부에서 여러분들이 만나 뵙지 못했던 그런 강사님들을 초빙해서 진행하는 게 컨퍼런스인데, 컨퍼런스는 다음 달 1월에 진행되고 그 다음 7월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다음 달 컨퍼런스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무리로, 네, 100일 정성이면 아무리 어려운 일도 습관으로 만들 수 있다. 성장하고 성공하는데 가장 기본이 저는 100일에 도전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100일에서 성장하고 성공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걸 계속 반복하는, 지속하는 인내, 끈기, 성실성, 열정, 지속력이 모두 다 겸비해야만 아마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넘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이요. 2025년도는 저희가 함께 모두 다 강한 독수리로 나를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PM에 조인하셨고 조이에 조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이와 함께 조이답게 조이스럽게 행복한 비즈니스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